삼일삼 언더바 사사기 열다섯 장에서 열여덟 장. 자멸한 사명자 삼손 일 분 묵상. 사사기에서는 반복되는 루틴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고 하나님은 다른 민족으로 그들을 괴롭게 합니다. 백성들은 하나님께 고통의 소리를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은 사사를 통해 승리케 하십니다. 평안이 찾아옵니다. 또 다시 죄를 짓습니다. 사사기의 패턴은 이렇습니다. 죄의 반복이 계속됩니다. 저들의 모습이 익숙하지 않습니까? 바로 광야에서 방황했던 자신들의 부모 세대가 늘 이러했습니다. 가문과 민족의 저주같이 끊을 수 없는 죄의 굴레는 지겹도록 계속됩니다. 아이는 엄마의 뱃속에서 자랄 때 십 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나여 온전한 몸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죄는 다릅니다. 죄는 처음부터 장성합니다. 날 때부터 성인입니다. 죄의 대표적인 피해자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는 인간의 죄로 인해 고난받으셨고 아픔을 담당하셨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그 죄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아이를 낳아 기르다 보니 위급한 상황이 오면 자녀를 위해 부모인 제가 목숨을 걸 수 있겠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자녀를 죽음의 길로 내모는 일은 차마 못할 것 같습니다. 내가 아프고 죽으면 죽었지 자식 보고 대신 죽으라 말하지 못하겠습니다. 심지어 자녀가 지은 죄도 아닌데 대신해서 죽으라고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그리하셨습니다. 자녀를 잃은 슬픔보다 더 큰 치열한 사랑으로 당신의 백성들을 품으셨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제가 어릴 적 영화의 제목이 매우 멋져 있지 않고 기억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손창민, 강수연 주연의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있다. 입니다. 너무 어린 나이여서 스토리가 생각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제목은 또렷이 기억납니다. 저는 이렇게 바꿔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없다. 죄의 끝이 어디까지일까? 얼마나 더 추락할 수 있을까? 바닥까지 왔는데 더 추락할 수 있을까? 저의 대답은 추락하는 것은 끝이 없습니다. 삼손의 추락은 이스라엘 백성 중 한 명의 타락한 사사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나의 이야기입니다. 죄로 뒹구는 수많은 백성들, 속정신 차리고 그들의 구원을 위해 간구해야 할 우리가 사명감을 잃은 채 함께 부대끼며 겨우겨우 살아가고 있으니 말입니다. 끝없이 추락하는 것에 새 날개를 붙여주실 예수님의 보혈을 바라봅니다. 사순절 기간 같은 죄로 넘어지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로마서 한 시 이십팔 분 마이너스 삼십이 악한 죄악들을 주님께 내어드리고 죄로부터 승리하도록 기도합니다. 이십팔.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이십구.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삼십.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삼십일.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삼십이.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